지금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 미국이 그런 큰 그림을 갖고 뭐 만약 했다면은 어떤 세계에서 어떤 나라인가는 분명히 그 희생양이 돼야 되는데 우리나라도 지금 그 앞번호 지금 번호표 뽑고 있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지금 우리도 어쨌든 그럼 그 부분에 대해서 방어를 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다른 건 몰라도 가계부채 같은 경우에 좀 워낙 높다고 지금 하니까 독보적으로 높다고 하니까 이걸 좀 그러면은 줄이는 방향으로 지금이라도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예. 당연하죠.
근데 지금 어쨌든 그 대출 규제 좀 완화하고 뭐 LTV, DSR 그것도 좀 손볼 그다고는 얘기도 나오고 그건 좀 그럼 반대로 가는 방향 아닌가?
예. 예.
어떻습니까, 그거는?
이거는 제가 볼 때 추진하기도 만만치 않을 뿐만 아니라요.
예.
효과도 저는 못 볼 거라고 봐요. 못 볼 거라고 보는 게,
어쨌든 그걸 추진하는 효과는 무주택 실수요자들한테 사다리를 걷어 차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예. 예, 예.
어쨌든 집을 자기 돈 갖고 사는 사람은 거의 없으니까 은행 대출을 좀 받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예. 예, 예, 예.
이 목적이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우리가 무주택자들의 실수요자들한테 주택 구입을 좀 지원해 주자는 거 다 원론적으로 맞는 얘기죠.
예. 예. 예.
근데 실수요자들이 진짜 원하는 것은 주택 가격을 좀 낮춰주는 거잖아요.
당연히 그렇다.
그게 우선이지요.
그렇죠. <laughs> 예, 예.
대출을 많이 해주는 것보다 그게 더 우선인 거 아닙니까요?
예.
그럼 지금 현재 뭐냐면 주택 가격이나 전세 가격이 하향 안정화되는 지금 상황이란 말이에요.
예. 예.
하향 안정화되는 상황이고 집값은 지금 이미 너무 높단 말이에요.
예.
너무 높아요.
예.
그러면 집값 하향 안정화는 그러니까 뒤늦었지만은 바람직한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라 이거죠.
예. 예.
거기다가 뭐냐면 이번에 그러니까는 윤석열 팀에서 얘기하는 이제 그 이 부동산 정책에 나오는 얘기들이 뭐냐면 과거에 MB라든가 박근혜 정부 때랑 비슷한 이제 그러니까 이런 저기 정책들을 다시 또 얘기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예. 예. 뭐 빚내서 집 사라 뭐 이 얘기도 나와요.
예. 아니 뭐 지금 우리가 규제 완화 뭐 이런 것들이 다 그러니까요.
예. 예.
뭐 세제 완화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러면 그게 이제 결국 그 당시하고 지금은 큰 차이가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때는 금리가 계속 2011년부터 2010년도까지 계속 떨어졌었어요.
예.
기준금리가요.
예. 예.
기억들 하실지 모르겠는데 한 번도 올라간 적 없었었어요.
음.
근데 지금은 금리가 완전히 우리가 가파르게 올라가는 상황이잖아요.
예, 예.
올라가는 상황 속에서 사람들이 집을 사도 굉장히 부담이 클 수밖에 없어요.
금리 때문에 이자 많이 내야 되니까.
예. 그러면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집을 살 사람은 적어도 그 금리를 그러니까는 넘어서는 그러니까 집값 인상으로 기대 수익을 그러니까 기대할 수 있다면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면은 사겠죠.
예. 예. 어. 음. 집값이 올라야 된다 이 얘기죠, 그러면.
그렇죠. 그 적어도 금융 비용 이상은 만들어 저기 혜택을 봐야 될 게 아니겠습니까?
어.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지금 거기에 그러니까는 그런 모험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집값도 워낙 높은 데다가 그렇죠?
예. 예. 예.
그런 점에서 제가 볼 때는 이거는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주택 수요를 만들어내기도 쉽지 않다.
예.
상황이 지금.
음.
두 번째는요. 그리고 LTV나 DSR 이런 얘기 하는데 이거는 지금 그러니까는 문재인 정부의 규제 사항하고 관계없어요.
예.
사실은요.
우리가 소위 바젤 3라는 게 있죠. 바젤 3요.
바젤 협약, 예, 예, 그 얘기 좀 많이 나옵니다.
예, 바젤 협약에 의해서요. 바젤 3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올해 지난해부터요.
예,
지난해부터 보게 되면은 LTV를 그러니까는 과거에는 그냥 똑같은 기준으로 쭉 이렇게 이렇게 회계 기준을 만들어 놓고 DSR도 그랬었어요.
예, 예, 예,
근데 이제는 뭐냐면은 LTV를 많이 허락해 준 대출에 대해서는 그만큼 충당금을 많이 적립하라 이거예요.
예.
은행들한테요.
은행에, 예, 예, 예,
DSR도 마찬가지고요. 그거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시행을 시작했어요. 이미요.
어, 예.
지난해부터 시행을 하고 단지 뭐냐면 은행들한테 시간을 주기 위해 가지고 강도를 좀 강화해가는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이었었어요. 지금요.
그래서 7월부터 바젤 3로다가 우리가 들어간다고 얘기하는데, 예, 예,
아니에요. 이미 그러니까 올해도 하고 있는데 2억 대출 이상이었었고 올해 1월 달부터는 7월 달부터는 1억 이상 대출에 대해서는 이게 더 이게 강화하는 거예요.
아, 아, 예, 예,
그러니까 처음부터 강화하게 되면은 은행들이 그러니까 그만큼 뭐냐면 대출을 많이 해준 부분에 대해서 충당금을 많이 쌓아야 되고 충당금을 많이 쌓는다는 얘기는 은행들이 돈놀이 할 돈이 그만큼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예, 예. 그렇죠. 아,
그러면 자금 소위 중개 기능이 자금의 그러니까 이 조달 비용도 올라가고 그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는 바젤하고 약속한 대로 지금 이걸 시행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지금 그러니까 흔히 지금 윤석열 인수위팀에서 나오는 것이 그런 거 아니에요.
음, 예,
청년이라든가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들 이들한테 해주는 방법이 뭐냐면 DSR 수치를 그러니까 낮추기는 가다 보니까는 이게 소득 대비 그러니까는 원리금 상환 비율이잖아요.
어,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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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DSR이라는 것이요. 그러니까 상환 가능 능력이 얼마나 되냐 이걸 보자는 거예요.
총소득에 비해서. 예,
그러니까요. 무조건 되고 빌려주지 말고 상환 능력이 있는 사람한테 빌려주라 이거 아닙니까?
그렇죠. 아하, 예, 예,
근데 이거를 하기 위해서 어떤 방식으로 하는 거냐? 분모에 대한 아니 소득을 그러니까 더 많이 잡아주는 방법.
예, 음,
그러면 소득을 더 많이 잡아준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 내가 지금 그러니까 1년에 4천만 원인데 4천만 원 가지고 그러니까 대출받는 게 별로 안 돼.
예.
그러니까 뭐냐면 4천만 원을 한 너 지금 장기적으로 보니까는 아직 일할 나이가 많으니까는 한 8천만 원으로 계산도 되겠다.
1억까지 받을 수 어, 아하, 예, 예, 예,
뻥 튀겨준 거죠. 쉽게 얘기하면요. 예? 그런데 그래서 이제 40년 장기 분할 상환도 이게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요.
예, 예, 어, 어,
30년을 40년까지 하겠다는데. 근데 이건 부동산 전문가들도 이게 모르는 게요. 역사를 모르다 보니까 모기지 장기 분할 시스템이 언제 나온 거냐면요.
예,
미국의 대공황 이후에 나온 겁니다.
예, 예.
미국도 대공황 이전까지는요. 5년 대출 만기 일시상환이었었어요. 이자만 갚다가.
아, 우리 하듯이, 뭐 몇 년 거치, 미국도 그랬었어요, 원래?
예. 대공황 이전에요. 그랬었어요.
아,
그러다가 대공황 이후에 장기 분할 상환 방식이 도입이 됐는데 그 당시 도입된 겁니다.
예, 예,
이 도입될 수 있었던 게 뭐냐면은 당시에 대공황 전후부터 미국이 중화학공업 혁명이 일어나던 시기예요.
예,
중화학공업 중심으로 산업이 재편되는 이런 상황이에요.
예,
중화학공업은 뭐냐면은 장기 고용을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노동의 숙련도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되게 중화학공업 보게 되면 장기 고용들 많이 하고 있잖아요.
예, 어, 어, 예, 예. 그렇죠. 예, 예,
노동자들이 그러니까 숙련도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되게 장기 고용 시스템이 뒷받침되는 상황 속에서 이게 그러니까 장기 분할 상환도 이게 작동이 됐던 거예요.
어,
예, 일자리가 그러니까 한 30년 일할 수 있어야지 30년 동안 분할 상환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요?
음. 예, 예, 예.
이 분할 상환은 그러니까 원금도 분할 상환하는 거란 말이에요.
아,
장기 모기지는요.
예.
그런데 미국이 금융위기 터지면서 이 모기지 시스템의 문제를 이제 얘기하기 시작한 거예요. 뭐냐면은 미국도 일자리 시스템이 약화된 거예요. 장기 그렇게 고용하는 게 별로 없고 그러니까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걸 개혁하려고 했는데 끝내 개혁 방안을 못 찾았어요. 이게 왜냐면 일자리 시스템이 뒷받침되지 않으면요.
아,
우리가 그래서 30년을 늘려주든 40년을 늘려주든 건 좋은데 어쨌든 간에 원금에서 다 나눠서 소득이 뒷받침돼야 되는 거잖아요.
소득이 있어야지. 예.
소득은 일자리입니다.
예.
그러니까 일자리 시스템이 그러니까 30년, 40, 요새 40년씩 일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직장 들어가서요.
그렇지. 예.
그러면 분할 상환만 이렇게 늘려주고 소득에 뒷받침할 수 있는 기반을 안 만들어주고 하면은 그게 무슨 해법입니까요?
음. 음.
그렇죠? 그런 점에서 그러니까는 지금 국제 이 바젤 같은 데서는 그러니까는 상환 능력을 좀 보고하면서 그다음에 뭐냐면은 많이 대출해 줬으면은 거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 위험도가 그만큼 높을 수밖에 없으니까 많이 적립하라 이거예요.
그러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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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돈을요. 충당을. 그럼 결국 뭐냐면 결국 그러면 은행이 그러니까 대출할 돈이 그만큼 운용할 대출 돈이 줄어드는 거예요.
위험에 대비해서. 그러네요. 아, 그렇지.
그럼 별로 효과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아, 아.
예? 그러니까 이게 별로 그러니까 효과도 못 보면서 그러면 결국은 주타겟이 누구냐?
예.
제가 볼 때는 아까 청년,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들 이들을 타겟으로 해가지고 빌려주겠다는 건데 소득 많이 인정해줘가지고 해줄 수 있어요.
어, 예. 음.
그거는요.
예.
그거는 뭐 정치적으로.
아,
근데 그분들이 그러니까 얼마나 거기 호응할지 모르겠지만은 그렇게 해가지고 이런 정책이 나오게 되면 시장에는 어떤 심리가 형성됩니까요?
예.
일단 다주택자라든가 집을 좀 처분할 계획이 있던 사람들이 지금 다 지금 저기 다시 걷어들이고 있잖아요.
다 걷어들이지. 예. 예.
그러면 이게 매도 물량이 줄어들게 됨으로써 이게 그러니까 기대 심리가 형성되는 거 아닙니까요? 그러면 거기에 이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일부 사람이 뛰어들었을 때 그 사람들 결국 집 처분할 수 있는 저기 시간을 만들어주는 거죠. 근데 이게 지속될 수 있는 거냐고요. 금리가 지금 그러니까 뭐 대출 금리가 6%가 넘었다는 게 뉴스에 나오고 있는 지금 상황이고 7% 이제 돌파할 거다.
예. 아, 아.
금리가 지금 여기서 멈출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상황 속에서 6% 7%면요.
예. 예.
이게 그러니까 한 이거 이 이자가 이게 몇 년에 그러니까 두 배가 되고 막 이런 금액입니다.
예.
예?
어.
예, 이자율이라는 것이.
예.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 그러니까는 사실 누가 그러니까 거기서 이게 추격 매수가 뒷받침 되겠냐 이거예요.
음.
그러면 그걸 사신 분들도 아무리 청년이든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든 간에 자기가 산 주택이 가격이 떨어지지 않길 바랄 게 아닙니까요? 예?
그렇죠. 떨어지면은 집은 날라가고 남는 건 빚밖에 없는데.
그러니까요. 그러면 결국 그들이 희생양이 되는 거죠, 뭘.
아.
예? 더군다나 뭐냐면은 미국의 모기지 시장에서 자금이 철수하게 되면요.
음.
제가 이거는 미국의 전문가들도 많이 연구해서 나온 얘기입니다.
예.
90년대 이후에는 금융시장하고 글로벌 금융시장하고 주택시장은 동조화 현상 같이 갑니다.
예. 예.
동조화를 해요. 금융시장에 돈이 많이 풀릴 때 주택시장도 같이 올라가고 같이 움직여요.
당연히 지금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어.
우리나라 지난 30년 동안에 집값이 커다랗게 세 번 떨어졌어요.
예. 음.
90년대 초에 그러니까 신도시에 그 주택 200만 원 공급하면서 그다음에 금융위기 때 그리고 이제 IMF 때하고 이제 그때.
공급 많았을 때, 예. 예. IMF 때, 예. 예.
근데 일반 사람들은 첫 번째 때 신도시 그러니까는 그 일기 신도시 지을 때 대량 공급을 해가지고 된 거라는데 아닙니다.
예. 주택 공급 많았을 때, 아,
그 당시에 여러분들 80년대 말에 미국의 주택 대부 조합, 소위 말해서 우리나라처럼 그러니까 이 주택 자금 많이 빌려주는 역할을 하는 저축은행 같은 데가 750 몇 개가 파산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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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미국이 그 당시에 소위 금융위기 같은 게 나타나고 경기 침체에 빠졌었고요.
예. 음,
일본이 옆에 나라인 세계 경제 규모 2인 일본이 자산시장 붕괴되잖아요.
아,
그게 그 영향이었던 거예요.
그렇군요. 아이고.
주택 공급 임자가 아니라.
알겠습니다. 아유, 오늘 이제 여기까지 하셔야 돼요, 지금.
아, 그래요? <laughs>
아, 오늘 오랜만에 나오셨는데 더 재밌으셨어.
예. 그래요?
<laughs> 이제 고정적으로 좀 저희가 모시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최배근 교수였습니다. 지금까지 경제와 정의를 다잡는 홍반장, 홍사훈의 경제쇼.